스텝문자 마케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즈노 컨설팅의 황문진입니다. 스텝문자, 다소 생소하시죠? 스텝문자는 국내 최초로 비즈노 컨설팅이 개발한 단계별 자동 문자 메시지 프로그램입니다. 미국이나 일본의 최고의 마케터들이 사용하고 있는 마케팅 시스템이 스텝메일입니다. 이 스텝메일을 한국에 최초로 도입한 비즈노 컨설팅에서 스텝메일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스마트폰에 적용한 것이 스텝문자입니다. 즉 스텝문자는 스텝메일의 진화된 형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스텝메일은 이메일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이고 스텝문자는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미리 세팅해 놓은 메시지를 자동으로 단계별로 발신하는 시스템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스텝문자의 장점은 개봉률이 100%에 육박한다는 것입니다. 수백만 장이 뿌려지는 신문의 전면 광고나 수만 장, 수천 장이 뿌려지는 전단지의 개봉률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신문 광고나 전단지 광고를 집중해서 읽어볼까요? 읽어보기는커녕 눈길조차 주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비용을 많이 들인 신문 광고 전단지 광고의 성과가 극히 미미합니다. 하지만 휴대전화로 수신되는 문자 메시지는 어떤가요? 자신의 핸드폰에 문자 메시지가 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열람을 합니다. 휴대폰을 사용하는 사람이라면 거의 100% 개봉을 합니다. 일반 광고 문구라 해도 우선은 열람을 하고 삭제를 하든지 할 것입니다. 하물며 자신이 필요해서 구독을 신청한 정보라 하면 어떨까요? 당연히 필요한 정보이고 자신이 주문한 정보이기에 더더욱 집중해서 개봉을 할 것입니다. 이러한 엄청난 개봉률을 활용한 것이 스텝문자 시스템입니다. 당연히 성과를 올리는 최적의 마케팅 툴이라 할 수 있습니다. Product launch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자동 판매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동 판매 시스템 product launch의 핵심 도구는 스텝메일과 스텝문자입니다. 스텝메일에 관해서는 별도의 강좌에서 진행하고 있으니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스텝문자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텝문자의 역할은 무엇이냐? 스텝문자의 역할은 자동 판매 시스템 product launch를 시행하는 도구입니다. 모객, 교육, 판매로 구성되어 있는 product launch의 3단계를 시행하는 도구입니다. 스텝메일이나 스텝문자가 없으면 product launch를 시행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스텝메일이나 스텝문자가 없다면 마치 타이어가 없는 자동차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가 없는 자동차는 굴러가지 않습니다. 자동차의 타이어처럼 자동 판매 시스템을 실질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도구가 바로 스텝메일, 스텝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텝문자의 핵심은 무엇인가? 스텝문자의 핵심, 스텝문자로 자동 판매 시스템을 완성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는 단계별 시나리오입니다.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고객이 구매에 이르는 것도 단계가 있습니다.
당신의 상품이 아무리 좋아도 고객이 인지하고 있지 못하다면 구매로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고객이 인지하고 필요로 느낄 수 있을 만큼 가치가 주입된다면 구매해달라고 부탁하지 않아도 고객이 알아서 주문을 하게 될 것입니다. 즉 판매를 하지 않아도 판매가 이루어지도록 단계별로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시나리오를 자동 발송 시스템에 입력을 해놓으면 자동으로 고객에게 정보가 단계별로 자동 발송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고객의 심리적 반응에 맞도록 시나리오를 작성해야 합니다. 고객이 특전을 신청하였다고 바로 판매에 돌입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말하지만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는 순서를 시나리오로 작성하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예를 들면 한 마리의 호랑나비가 탄생하려면 먼저 알을 낳아야 하고 그 알을 깨고 애벌레가 나옵니다. 그 애벌레가 잎사귀를 갉아먹으면서 성장하는 과정을 거치고 네 번의 허물을 벗게 됩니다. 그런 다음 번데기가 되고 시간이 흘러 번데기가 갈라지면서 호랑나비가 나오게 되죠. 번데기에서 나온 호랑나비는 날개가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날개가 마르면 드디어 비행이 가능해집니다. 호랑나비가 날아가게 되는 것도 과정이 있듯이 당신의 상품에 대한 정보도 순서에 맞춰서 설명이 들어가야 합니다. 다른 예를 하나 더 들어볼까요? 당신이 요리사라고 가정하고 수강생들에게 야외에서 맛있는 밥을 짓는 방법을 알려준다고 가정합시다. 당신의 상품 판매를 야외에서 밥을 짓는 것으로 예를 든다면 다음과 같겠죠. 1. 식사를 할 인원에 맞는 분량의 쌀을 꺼내서 씻기 위한 준비를 한다. 2. 쌀을 씻는 단계에 당신의 독특한 방법이 있다면 쌀 씻는 방법을 소개한다. 3. 밥을 지을 냄비에 씻은 쌀을 붓고 어느 정도까지 물을 부을지를 노하우를 공개한다. 4. 어느 정도의 화력으로 몇 분간 지속해야 하는지. 5. 뜸을 들이는 방법 등등을 순서에 맞게 고객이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시나리오의 기본입니다. 네, 빠진 것이 있군요. 야외에서 밥을 지으려면 땔감도 필요하니 땔감을 고르는 방법이 추가될 수도 있겠네요. 이와 같이 당신의 상품을 설명할 때도 고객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순서에 맞게 전해야 합니다. 당신이 고객의 입장이 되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을 처음 만난 사람이 다짜고짜 자신의 상품을 구매하라고 하면 당신이라면 구매하겠습니까? 처음 만난 사람이 바로 우리 결혼합시다 라고 말하는 격이지요. 결혼할 상대에게 자신의 매력적인 부분을 어필하듯이 시간을 들여 정성스럽게 시나리오를 써야 합니다. 스텝 문자의 핵심은 당신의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고객의 필요에 의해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작성된 시나리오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고객이 필요하다고 느끼면 고객이 스스로 알아서 구매를 하게 되는 것이 자동 판매 시스템의 흐름입니다. 고객에게 필요한 정보를 스텝 문자에 장착해두면 24시간 잠 안 자고 일을 해줍니다. 시나리오의 중요성은 이제 이해를 하셨지요? 이제부터 인터넷에 접속하여 본격적으로 스텝문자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문자, 스텝문자 사이트는 step문자.co.kr. 스텝문자 시스템을 사용하려면 먼저 스텝문자 사이트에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스텝문자 프로그램은 1년 사용료가 48만원의 유료 사이트입니다. 비즈노 유튜브 대학 오프라인 수강 회원에게는 1년간 사용할 수 있도록 특전을 드리고 있고요. 24시간 쉬지 않고 일을 하는 이 프로그램 치고는 저렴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프로그램을 정식으로 이용하지 않더라도 다음에 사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